국가부도의 날은 왜 발생되었을까요? 그리고 1997년 IMF 시기에 장롱 속 금바지를 들고 나왔던 금모으기 운동 다들 기억하시죠? 그리고 앞으로 국가부도의 날, 즉 대공황은 언제 찾아올 것인지를 낱낱이 분석하여 알려드립니다. 또한 현재 경제 상황이 어떤지 팩트로만 분석하여 알려드릴게요. IMF 시기에 대한민국이 무너진 이유는 많지만 아무도 그 이유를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몇 명 없을 겁니다. 그럼 항상 그래왔듯이 과거 지표를 가지고 설명을 해볼게요. 제가 분석하는 데 있어서 거짓 정보란 있을 수가 없고 오로지 실제 지표에 근거하여 얘기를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차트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차트는 80년대, 90년대 미국과 한국의 통화 공급량을 나타낸 지표이고요. 이 지표가 M2 통화 공급량 지표인데, 이 M2가 뭐냐면 강의통화, 즉 통화량을 대표하는 지수로 보시면 되고요. 그럼 다시 본론으로 가서 1992년도부터 2000년도까지 미국의 통화 공급량은 강의통화가 0.8배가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에 비해 한국의 통화량은 얼마가 증가했습니까? 무려 3.5배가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누군가가 저에게 IMF 사태의 원인을 물어본다면 이렇게 딱 잘라 말할 수 있어요. 이 외환 보유고가 부족한 것보다 터무니없이 과도한 통화 공급량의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 통화량은 경제에 있어서 아주 상식적인 범위의 기초 상식인데, 대한민국 정부는 이 통화 공급량을 단기간에 무려 3.5배 증가시키면서 달러 대 원화 가치의 교환 가치가 3배 육박하는 차이가 벌어지게 되죠. 이 말인즉슨 대한민국은 화폐량을 무자비하게 늘리게 되면서 필연적으로 원화는 화폐가치 하락을 맞게 되는 거고요. 거기에다가 원화 환율까지 폭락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한국의 원화 가치는 달러의 가치보다 3배 이상 낮아진 상태, 원화를 달러로 교환할 때 실제 가치보다 3배 이상 더 얹어줘야 되는 상태, 결국 통화 가치가 낮아진 상태에서 IMF 구제금융 신청이 이루어지게 되죠. 솔직히 구독자분들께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이런 상병신도 이런 상병신이 없다는 거예요. 결국 대한민국의 통화량 정책 수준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이 IMF의 근본적인 발생 원인은 외부적인 요인도 아니고요. 이 경제 부흥에 과도한 욕심이 곁든 통화 정책에 있다고 할 수 있어요. 결국 그 책임은 통화 정책을 먹아치한 정부에 있는 겁니다. 그 근본적인 원인 자체가 통화량의 급격한 증가로 인한 화폐가치 하락이고요. 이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환율이 1,500원을 돌파할 때 IMF 구제금융 신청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거는 역으로 말하면요, 마치 똘똘한 초등학생이 1990년대에 한국은행 총재를 맡아도 IMF는 오지 않았을 거란 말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이와 같은 사태는 앞으로 올까요? 그럼 현재 통화 공급량을 보여드리고 또 설명을 해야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국만의 잘못으로 인한 대한민국만의 국가 부도의 날은 오기 힘들다는 거예요. 외환위기는 이럴 때 오는 겁니다. 미국이 1.7배가량 통화량을 늘릴 때 아르헨티나는 약 7배가량 통화량을 늘리죠. 그럼 더 심한 거 보여드릴까요? 베네수엘라 통화량은 무려 40만 배 증가합니다. 그래서 베네수엘라 경제가 완전히 초토화되고 망해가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럼 과거의 일은 과거의 일로 묻어두기로 하고요. 앞으로 국가부도의 날, 즉 대공황은 언제 찾아올까요? 대공황은 아주 간단한데 부채가 한계 상황에 도달하면 시장에 공급되는 이 통화량이 아주 작아지는 것이죠. 즉 일본의 사례처럼 잃어버린 20년이 되는 거겠죠. 그나마 외부에서 미국이 지원을 해주면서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미국 같은 기축국이 부채가 이 한계선에 도달했다는 겁니다. 이 기축국 미국으로 만들어지는 적은 통화 공급량은 환율로 연결된 전세계 모든 국가의 적은 통화 공급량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미국이 일본과 같이 부채가 한계선에 도달할 때 적은 통화 공급량의 정책을 펼치게 될 것이고, 이때 무슨 일이 발생하게 되냐면 이 통화 공급량의 기울기가 낮아지게 되고, 이런 상황이 펼쳐지게 된다면 경제 규모는 5분의 1로 축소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역사상 모든 국가들이 미친듯이 돈을 공급하고 있어요. 이는 마치 폭탄 돌리기와 똑같습니다. 현재 2배의 통화 공급량을 확대시키고 있다면 이 수준이 현재 일본과 같은 수준으로 대폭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결국 지금의 연준의 금리 인상 또한 미래의 낮은 통화량 증가를 대비하는 정책인 거고요. 가능한 한 금리를 인상시켜 미래를 대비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결론은 향후 수년 안에 전 세계 대공황은 거의 100% 찾아온다고 보는 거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준비할 필요는 없어요. 현재까지 미국을 포함한 모든 대부분의 나라들이 통화량을 역사상 최대치로 풀었는데 실상 화폐가치 하락과 물가 상승은 펼쳐지지 않았죠. 즉 인플레이션이 시중에 하나도 풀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의 금리 인상 여력이 많이 남지 않았어요. 미국의 금리 인상은 앞으로 길어야 2년, 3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이고, 저는 3.5%에서 4%까지 금리를 올릴 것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미국이 금리를 하락하는 시점에 어김없이 위기가 찾아옵니다. 어김없이 금리가 하락할 때 경제 위기가 찾아오는 것은 역사적으로 설명이 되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미국 기준금리와 다우지수 주가 차트입니다. 어김없이 빨간색 영역에서 주가가 하락하는 흐름을 보이고, 그러나 이런 경제 위기가 오려면 그 전에 우리는 결국 물가 상승과 함께 유가 폭등, 달러 약세, 원화 강세 국면이 펼쳐지게 될 것이고요. 이 시장에서 그나마 빠르게 매점 매속하셔야 그나마 그 이후에 전 세계가 대공황에 빠지기 전에 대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마지막 버블의 정점에서 대공황이 찾아올 거고, 그 이후에는 역사상 가장 긴 침체기가 올 거란 말입니다. 결론을 요약하면 현재 지표상 대공황은 수년 안에 찾아올 거지만 지금 당장은 절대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전에 메이저 세력이든 기축국이든 달러 약세를 통해 최대한 이익을 창출한 후 그 이후에 대공황에 대비할 거란 말입니다. 끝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깍시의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저 깍시와 같이 꼭 공부하시어 세상을 크게 보는 능력을 같이 키워나갔으면 합니다. 말을 번지르하게 잘 하지는 못해도 항상 분석하는 태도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